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선지서 이사야 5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2부, 제2부는 이사야서 2부는 40장부터 시작된다 했죠. 40장이 참 중요해요. 3부는 60장이 참 중요하고요. 그래서 40장 보면 이제 2부는 구속, 3부는 회복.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이 이사야 40장 2부부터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서 40장에 가면은 전령자가 먼저 나와요. 전령자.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40장 3절부터 세례 요한. 그 영광, 하나님의 임재, 영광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쉐키나예요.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빛으로 오시는데 그걸 전하는 전령자가 세례 요한을 먼저 예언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왕의 귀환, 왕으로 오실 메시아. 제가 왕의 귀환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 그 메시아가 뒤를 이어서 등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 이걸 40장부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42장 첫 번째 종의 노래, 49장 두 번째 종의 노래, 50장 세 번째, 52장 네 번째 종의 노래, 53장 다섯 번째 종의 노래, 이렇게 종의 노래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 60장 회복, 아까 제가 자세하게 3부는 설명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 두 번째 대선지서 예레미야, 제가 말이 좀 빨라지고 있네요. 조금 천천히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629년부터, 죄송합니다. 627년부터 사역을 시작했고요. 예레미야. 그런데 제가 아까 이 표현을 썼죠. 북이스라엘은 망하고요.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했을 때 에스겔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에 남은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위로하시고 사역하게 하시죠. 그 605년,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그 사역을 시작했을 때는 BC 주전입니다. 627년이고요. 600, 그 다음에 29년에 그 629년이죠. 죄송합니다. 609년, 제가 헷갈렸네. 609년에 요시야가 죽어요. 요시야가 누굽니까? 유다의 그 마지막 부흥을, 마지막 개혁, 종교 개혁의 부흥을 일으켰던 왕이 요시야죠. 그래서 북쪽에 망하고 없어졌지만 남아있는 그 백성들을 유월절에 초청해서 유월절 잔치, 그리고 유월절 언약을 체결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고요. 선지자 부하들을 풀어서. 그런 위대한 요시야가 남쪽에 애굽이 느고가 위로 쳐들어올 때에 위에 이제 그 앗수르의 잔존 세력하고 힘을 합쳐서 바벨론에게 대항하려고 느고가 올라올 때 므깃도, 길목이죠. 므깃도에 나가서 요시야가 느고와 싸워요. 그러다가 부상을 당합니다. 심각한 부상을 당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다가 중도에서 요시야가 죽어요. 참 안타깝죠. 요시야의 개혁운동이 이렇게 끝나버리니까 그때부터 남쪽 유다는 급격한 쇠락을 당하게 되죠. 이 역사에서나 혹은 성경 지리에서 우리가 조금 살펴봤고요. 이때 예레미야는 너무너무 슬퍼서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동참하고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지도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인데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요시야가 죽은 것을 너무 안타까워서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은 요시야를 슬퍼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참 그런 면에서 개혁운동 이제 15년 이상 시작했던 예레미야가 요시야의 죽음으로 개혁운동이 중단되고 그 다음에 계속 요야김, 요야긴, 시드기야로 이어지면서 예레미야는 핍박을 받죠. 그리고 나라는 망하고 남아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사역하게 됩니다. 위대한 선지자 예레미야. 아까 제가 이사야 이사야는 성전 사역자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 성전에서 성전의 근거를 두고 성전 사역자, 이런 표현을 쓰고 싶어요. 왕을 보좌하고 때로는 왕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강하게 증거하고. 그런데 이사야와 동시대 선지자가 미가예요. 미가. 미가는 성전 선지자도 아니고 사역지가 예루살렘도 아니고 이 사람은 시골이에요. 변두리예요. 못 사는 사람, 낙후된 사람, 버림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메시지를 증거해요. 자, 조금 더 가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원했죠. 왕을. 그래서 첫 번째 사울을 허락하셨어요. 허락한 거죠. 그러나 사울이 너무 교만하고 하나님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셨지요. 통일 왕국의 첫 번째 왕 사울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왕을 견제할 직책으로 선지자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선지자. 물론 그 이전에도 선지자가 있었고 모세도 선지자라고 하고 아브라함도 선지자라고 하는 표현을 쓰긴 써요. 그러나 본격적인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그래서 선지자 제도가 왕의 제도와 똑같이 출범합니다. 사무엘부터 시작하죠. 선지자. 그러면서 다윗 때는 예루살렘 성전 선지자, 이제 이사야입니다. 성전 선지자. 선지자는, 자, 성전에는 또 제사장이 있었죠. 제사장. 제사장은 왕이 지명해요. 왕이. 레위 지파에서 왕이. 그러니까 제사장은 왕의 눈치를 봐야 돼요. 봅니다. 어쩔 수 없어요. 백성들의 눈치도 봅니다. 백성들이 가져오니까 예물들을 가져오고 대접하니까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예물을 가져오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은 제도권 안에 있어요. 선지자는 아닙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내가 계시를 받고 왕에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하나님의 말씀은 대부분 책망이죠. 시내산 언약이 기초를 이룹니다. 너희 왜 언약을 지키지 않느냐? 언약 백성인데 왜 언약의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느냐? 무섭게 책망합니다. 선지자는 왕의 눈치도 안 보고 제사장 백성의 눈치도 안 봐요. 보면 선지자가 아니죠. 그럼 거짓 선지자죠. 그러니까 선지자는 비제도권이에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제도를 같이 출범시키면서 선지자는 왕을 견제하고 때로는 왕을 책망하고 또 왕을 위로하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도 해요. 이사야는 기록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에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기록하게 하기 위해서 최초의 1세대 기록 선지자, 그 전에는 구전 선지자예요. 말을 받아서 전해주는. 그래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아요. 시편 제일 긴 119편 같은 경우에 176절이 있지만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외우게 했잖아요. 아크로스틱으로, 답관체로. 틀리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에 더 자세하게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1세대 기록 선지자를 사용하셨는데 그가 아모스, 호세아예요. 이 사람들이 1세대 기록 선지자입니다. 그 다음에 2세대, 남유다의 2세대 기록 선지자가 이사야예요. 이사야. 1세대 유다의 기록 선지자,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고, 이건 뭐 말을 만들기 나름입니까? 제가 표현을 쓴다면 제2세대 기록 선지자가 이사야, 이사야부터 나머지 뒤로 이어오는 선지자들은 모두 기록 선지자들이고, 아모스 이전의 선지자들은 구전 선지자입니다. 아까 또 이사야만 미가는 뭐 5장밖에 안 된다고 미가는 별거 아니다. 아닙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에브라다, 유다 땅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 너는 유다 족속 중에 마을 중에 가장 작지만 내게서 장차 오실 자 메시아가 나올 거라는 위대한 예언을 미가도 하지 않습니까? 양이 적다고 시시한 선지자라고 치부하면 안 돼요. 미가는 이사야와 쌍벽을 이루었던 선지자고, 하나님께서는 사역지가 다른 겁니다. 사역의 대상이 다른 거고요. 아까 제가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남쪽 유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다 포로가 되어서 귀환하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언약 백성들, 그들이 에스더, 모르드개 이런 사람들이, 다니엘도 마찬가지고요. 몸이 너무 약해서 귀환할 수가 없었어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걸출한 선지자를 역시 들어 쓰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별로 그리고 그 이제 청중별로 선지자들을 들어 쓰시는 것들을 보게 돼요.
이제 우리는 중요한 예레미야로 다시 돌아가면 요시야가 죽었을 때 609년 연도를 보면, 그리고 605년은 1차 바벨론 포로, 다니엘과 귀족들이 1차로 포로로 끌려가요. 계속 예레미야는 사역을 합니다. 그 다음에 597년에 2차 여호야긴입니다. 여호야긴 왕. 그래서 이 땅에 남아있는 백성들을 통치하는 시드기야, 마지막 왕이죠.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을 통치하는 여호야긴, 두 개의 정부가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에게 예레미야를 붙여주셨고 여호야긴에게는 에스겔을 붙여주십니다. 에스겔은 여호야긴과 함께 이때 제2차 포로 때 끌려가요. 왕족 이렇게 끌려가죠. 기술자들 다 끌려갑니다. 그리고 5년 후에 592년에 3차 포로로 끌려가고요. 586년에 예루살렘이 3년 포위가 되고 북쪽 사마리아도 3년 포위가 돼서 망했듯이 하나님 기회를 끝까지 주시는 거죠. 586년에 4차 마지막 포로로 모두가 다 끌려가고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은 비로한 자, 농민, 쓸모없는 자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들으셨다. 어쩌면 예레미야는 이 사람들이 자기한테 적응이 돼요. 더 맞아요. 예레미야와 에스겔을 비교합니다. 예레미야. 에스겔은 정통 제사장이면서 선지자예요. 사독 계열입니다. 사독 계열. 그러나 예레미야는 사독 계열이 아니라 아비아달 계열이에요. 아비아달. 아비아달은 엘리의 증손이죠. 엘리 제사장, 사사기에 나오는. 그래서 이 아비아달이 아도나이, 다윗의 아들 아도나이가 반란을 일으킬 때 아도나이 편에 섰죠. 그래서 다윗은 제사장을 죽일 수는 없죠. 대제사장인데. 대제사장이 두 명이 있었어요. 사독과 아비아달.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도망갈 때도 사독과 아비아달이 다윗을 끝까지 보좌했어요. 선지자 나단도 있었죠. 제사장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비아달은 나중에 반란이 끝나고 나라가 평화로운데 반란의 주동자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죽일 수는 없고 다윗이 귀양을 보냈어요. 아나돗, 예루살렘 북쪽에 한 4km 정도 떨어져 있는 아나돗에 귀양을 다 보냅니다. 아비아달 자손들, 아비아달 계열들을 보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소외된 그리고 귀양 온 제사장들이에요. 예루살렘으로 진출할 수도 없고 여기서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선지자 무리, 선지자 그룹, 그들의 대변인 역할을 했고 그들의 지도자 역할을 했던 인물이 예레미야예요. 예레미야. 그래서 예레미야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지요. 에스겔은 정통 제사장이면서 선지자, 사독 계열. 그래서 정통 왕 여호야긴, 두 개의 왕조가 있었지만, 왕이 있었지만 백성들은 시드기야보다 포로 끌려간 여호야긴을 더 연모했어요. 여호야긴이 어쩌면 더 실제적인 왕이 되었어요. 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더 유명한 사람, 지식인들, 또 기술자들, 왕족들, 귀족들이 있었으니까 여기는 노동자, 농민들, 불쌍한 사람들, 천한 사람들, 여기가 실질적인 왕이죠. 그러나 남아있는 백성들을 위로했고요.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로 불리죠. 아까 요시야가 죽었을 때도 예레미야 애가는 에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울면서 눈물로 통곡하며 기록한 성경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나돗 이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죠. 아나돗 제사장들의 다 제사장인데 선지자가 된, 제사장이면서 선지자가 된 인물이 예레미야고, 예레미야는 이 사람들의 대변자, 이 사람들을 위로하는 선지자가 된 거예요. 우리가 이걸 이해해야 예레미야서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나돗 사람들은 예레미야서에 예레미야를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파기시키려고, 파문하려고 하고요. 나중에는 죽이려고 해요. 암살자를 보내서 죽이려고 해요. 내 동족인데. 왜냐하면 자기들이 살려고. 이런 안타까운 모습도 우리가 예레미야서에서 살펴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에스겔에 대해서는 나중에 조금 더 설명을 하고요. 자, 이렇게 597년, 586년까지 예레미야는 사역을 하는데, 예레미야의 마지막은 예레미야가 이제 여기서 자의가 아니고 타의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악에 바치고 소수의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끌고 애굽으로 내려가요. 역출애굽이죠. 하나님께서 출애굽 거꾸로 끄집어냈는데 다시 저들은 애굽으로 죄의 장망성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안타까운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도 예레미야는 저들을 버리지 않고요. 저들에게 애굽에서 계속 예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요. 이것이 예레미야의 최후고 참 예레미야의 안타까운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이제 계속해서 살펴볼 텐데 이런 면들을 살펴보시면서 저는 이사야도 위대하고 에스겔 다 위대하지만 예레미야의 연민의 정을 많이 느껴요. 예레미야는 이게 참 안타까워요. 그리고 예레미야가 포로로 끌려갈 때, 나중에 포로로 끌려갈 때 그 바벨론의 장군이 예레미야를 알아봤어요. 알아보고 풀어주려고 했어요. 풀어줬지요. 그리고 당신은 우리가 바벨론에 편안하게 모실 테니까 나와 함께 갑시다. 근데 예레미야는 그 제의를 거절하고 다시 또 백성들에게 돌아갑니다. 근데 이 어리석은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이용하고 자기 뜻대로 취급하고 그렇게 애굽으로 돌아가는 그 모습이 예레미야서를 계속 읽으면서 내내 마음이 아파요. 그런 장면들을 예레미야서에서 우리는 찾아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예레미야서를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